와, 시아채널 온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산리오 친구들 스티커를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먼저 요거를 꺼내서 열어야 하는데. 짠! 스티커를 만들 수 있는 종이입니다. 한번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스티커판 동그라미하고 하트 모양하고 리본 모양, 별 모양, 많은 모양이 있어요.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깔아보면 와 하고 소리 질러주세요. 시나모롤하고 마이멜로디하고 쿠로미하고 키티도 있고 폼폼푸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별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면 떼주도록 여기를 양념 테이프로 이렇게 떼주면 돼요. 이렇게 떼면 돼요. 그런데 잘을 안 되면 엄마한테 부탁드립니다. 어머니들도요. 이제 짠! 쿠로미 키티 시나모롤 만드는 기계가 있습니다. 먼저 별 모양을 여기 하트 모양이 있지요. 요걸 열어주고 여기 안에 별 모양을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자기가 고르고 싶은 걸 고르면 돼요. 모양이 딱 맞게 해야 돼요. 저는요, 시나모롤 자고 있는 걸 해볼게요. 달에서 자고 있어요. 아니, 반대로네. 꼭 그런데 이렇게 넣지 말고 이렇게 넣어주면 좋겠어요. 아니, 스톱! 요거를 넣지 말고 반짝이를 넣고 싶으면 반짝이를 넣어주면 돼요. 한 개, 두 개.
세 개. 세 개만 넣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나모롤 캐릭터를 이렇게 넣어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에 구멍을 맞게 딱 넣어줘요. 주면 돼요. 그리고 여기를 꾹 누르면 스티커가 완성돼요. 소리가 엄청 좋아요. 제가 만든 거는 요거랑 요거, 요거, 요거 있어요. 시나모롤 별, 네모같이 생긴 꾸러미, 리본 꾸러미, 키티하고 별하고 곰돌이, 마이멜로디 하트, 시나모롤, 잠자기 숲속의 공주, 네모같이 생긴 마이멜로디. 제가 만든 건 여기까지였어요. 오늘 시아랑 산리오 친구들 스티커 한 거 재밌었나요? 오늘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오늘 시아 채널 끝. 다시 만나요. 뿅. 하트. 안녕.